XRP가 최근 암호화폐 시장 약세 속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치고 강한 투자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10일에 따르면 XRP는 지난 한 주 동안 560만 달러의 자금이 유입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무려 7억 5,600만 달러, 이더리움은 8,920만 달러가 빠져나가며 대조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최근 47억 5천만 달러가 순유출되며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XRP의 강세 배경으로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ETF 승인 논의, 리플과의 소송 관련 긍정적 전망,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준비자산 계획 등이 꼽힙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암호화폐 국가 비축자산의 비트코인과 함께 XRP가 포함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다만 XRP 역시 최근 2달러 20센트에서 2달러 80센트로 약 17% 하락하며 시장 조정의 영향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각각 10% 넘게 급락하며 주요 코인들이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XRP는 여전히 하루 거래량이 76억 9천만 달러를 넘어서며 전주 대비 121% 넘게 급증했습니다. 투자자들은 XRP의 ETF 승인 여부와 리플 소송 결과를 주목하며 향후 추가 상승 가능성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